리플 암호화폐 소송에 대한 판결이 조만간 날 예정입니다. 승소할 시 엄청난 상승을 기대하고 있는 리플 매니아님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안녕하세요. 리플 소송에 대한 판결이 어떻게 될지 조만간 판결이 날 것 같습니다. 리플은 가상화폐 시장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지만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가 리플의 암호화폐인 엑스알피를 증권이라고 하며 리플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하면서 몇 년이 흐르고 있는 가운데 이번 판결이 리플의 앞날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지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리플 소송에 대한 판결이 조만간 판가름 날 것 같은데 이번 판결이 리플의 암호화폐인 엑스알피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현재 리플 가격이 불안정하며 투자자들의 관심이 소송 결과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소송 결과에 따라 리플의 가격이 급락하거나 상승할 수도 있으니 투자자들은 주의하고 있어야 합니다. 리플 소송에 대한 판결이 예정되어 있는 가운데 리플과 관련된 투자자들은 소송 결과에 대한 긴장을 놓을 수 없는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소송 결과가 리플의 암호화폐 가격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지 예의주시해야 합니다. 또한 투자자들은 소송 결과에 따라 적절한 대응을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 앞으로 리플이 승소할 시 엄청난 상승이 예고될 거라 믿습니다. 그날만 기다리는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하며 리플 소송 결과에 대한 소식은 계속해서 업데이트될 예정이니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